호아님 축하드립니다. 박수. 여러분들도 박수 한번 쳐주세요. 호아님께서 다마고치 형님 저 실투 이 등 했습니다. 형님 영상 정말 오래전부터 보고 있고 자기 전에도 틀어놓고 별짓을 다 해봤네요. 축하드립니다, 호아님. 호아님 축하드립니다. 정말로. 와, 대박이네. 그랬을 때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저는 그 생각을 어, 늘 하려고 애를 쓰거든요. 장중에도 특히. 우리는 매일매일 어? 쇼핑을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단타 포지션을 잡고 있는 사람들은, 단기 포지션을 잡고 있는 사람들은 어, 매일매일 쇼핑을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첫 번째도 두 번째도 할 것인가, 매매를 안 할 것인가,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떻게, 어떻게, 어, 어떻게. 이거를 항상 생각을 해야 돼. 생각을. 무작정 매수하고 보면 안 되고, 어, 어. 그게 가장 힘들죠. 어. 무작정 매수하는 거는 일단 그냥 들이밀고 보는 거는 그냥 다 뇌동매매라고 보시면 돼요. 뇌동매매. 아이, 몰라. 얘가 강해 보이니까 그냥 일단 사고 봐. 다 뇌동매매. 근거가 없기 때문에, 근거, 근거, 근거. 매수 근거가 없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못 버텨, 결국에는. 어. 그래서 누군가는 눌림에서 매수하고 있는데 누군가는 눌림이어서 오늘 기다려, 이 종목을. 기다렸어. 기다리다가 드디어 매수 찬스가 왔어. 어, 이야 막 하면서 드디어 어, 먹을 기회가 왔다. 손절 짧다 하면서 눌림목에서 매수 싹 걷어가. 그런데 매수 근거가 없이 어, 지금 여, 이 종목에도 그 자리가 너무 많아. 어, 손절할 자리가. <laughs> 매수 근거가 없이 들이대면 손절할 자리가 너무 많이 보여요. 근데 반대로 보면 뭔 줄 알아요? 그 손절하는 자리가 매수 자리예요, 여러분들. 그거를 좀 깨우치셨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누군가는 매수를 싹 하고 있는데 누군가는 손절을 하고 있어. 손절. 누구한테는 정말로 정말로 예쁜 눌림이야. 어, 그리고 그 거기를 올 때까지 한 이십 분이건 삼십 분이건 혹은 한 시간이건 두 시간이건 기다렸어. 마음에 드는 눌림의 모습이 나올 때까지. 어. 그러면 이 사람은 매수 근거를 가진 사람이에요. 매수 근거. 뇌동매매가 아니죠.
비록 어, 어 하다가 손절을 나갔어. 손절이 나갔어. 그래도 이 사람은 뇌동매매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도 이 사람은, 응? 이게 중요한 거예요, 중요한 거. 그러기 위해서는 뭐냐, 뭐냐. 오늘 매매를 할, 아, 오늘이 아니라, 어, 이 종목을 예로 들게요, 그냥. 어, 매매를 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 생각을 해야 돼. 생각을. 근데, 어, 그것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어, 매수 기, 기준과 원칙이 있다면, 자, 그러면 얘는 매수할 만한 애냐 아니냐를 따져봐야지, 처음에. 종목을 딱 봤어. 시장을 봤어. 그러다가 종목이 압축이 됐어. 시장을 보고, 그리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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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체크, 재료 체크하다 종목이 압축이 됐어. 종목이 압축. 어. 그러면 무작정 사요? 아니란 말이야. 얘를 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 따지고, 어? 어떻게 할 것인가 매매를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다시 뉴스도 체크해보고 분봉도 체크해보고 일봉도 체크, 체크해보면서 다시, 그리고 다시 시장을 다시 한 번 더 체크해보면서, 어, 그래도 충분한 시간이 돼요. 마음이 급하면 내가 이러고 있는 동안 얘가 날아갈까봐 못한 이, 이 단계를 다 건너뛰고 있는 거예요. 어? 날아갈까봐. 안 날아가요, 여러분들. 종목. 종목 절대 안 날아간다니까요. 오히려 흔들고 있지. 강한 종목은, 강한 종목은 그냥 안 가요, 여러분들. 하루에 몇 번 슈팅이 나오는 거야. 주도주 차트 잘 봐봐요, 여러분들. 슈팅은 특정 구간에서 세 번 내지 네 번 이런 식으로, 예를 들면 무조건 세 번, 세 번 나오고 네 번 나온다는 소리가 아니라 특정 구간에서 슈팅이 이렇게 한 번씩 나와. 그전에는 다 조정 횡보거나 아니면 박스권 횡보거나, 어, 아니면 박스권 흔들, 흔들기거나 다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안 늦어, 안 늦어. 안 늦어. 차분하게 생각할 시간이 충분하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이게 훈련이 되면, 훈련이 되면 이 지금 일련의 과정들 있죠? 이게 금방 돼요. 금방. 금방. 종목 보고 뉴스 보고, 어? 거래량 체크하고, 일봉 체크하고, 자리 체크하고, 가격 체크하고, 어? 돈 얼마 들어왔는지 체크하고, 오늘 시장에서 얘가 선도하고 있는 애인가 아닌가 체크하고, 어? 그게 한 일 분에서 이 분이면 될 것 같은데? 길어도? 그리고 평상시에 모니터링이 되어 있는 종목이면 바로지. 응? 이거예요, 이거. 평상시에 모니터링이 되어 있고 근거를 평상시에도 충분히 내놨던 종목이며 흔히 관심 종목이라고 하잖아요. 관심 종목. 응? 저도 이렇게 추가를 시켜놓잖아요. 이렇게 정리를 해놓잖아요. 그리고 오늘 이 종목들을 지금 분석을 해놓잖아요. 다음에 이 종목을 보면 아, 그간의 움직임이 어땠었고 이런 부분들이 머릿속에 다다다닥 들어온다니까요. 계속 반복해서 이 과정을 거치면. 그리고 종목이 맨날 똑같은 게 돌아가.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삼 년이고 시간을 이런, 이런 방향을 맞게, 어? 근거를 가지고 계속 경험을 쌓으며 같은 종목이 계속 돌아가요. 어차피 종목이 일 년 뒤에 전부 다 바뀌는 게 아니잖아요. 그놈이 그놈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데이터가 쌓여. 어, 흔히 그걸 종목 특성이라고 하죠. 근데 이제 신규주의 같은 경우는 에스에이엠지 엔터가 신규주잖아요. 신규주니까 데이터가 적어, 일단 나한테.